자, 이번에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 고정자산을 등록하고 미상각, 감가상각 조정명세서를 작성하고 세무조정을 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뭐에 대한 게 나와 있나 봤더니 기계장치에 대한 게 나와 있어요. 일단 쭉 읽어보자. 기계장치 취득일 나와 있고요. 취득가액이 6천만 원, 전기만 상각누계액이 1200만 원 나와 있습니다. 재조정가 명세서에 반영된 상각비가 400만 원 나와 있죠. 이게 이번 연도에 회사에서 감가상각비 계산한 거예요. 400만 원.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다른 거는 안 하고 분개만 얘만 해볼게요. 12월 31일에 감가상각비 400, 대변에는 감가상각 누계액이 400 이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자료 2번을 봤더니 회사는 정액법으로 신고를 했고요. 감가상각의 내용연수를 무신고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감가상각 내용연수는 신고하지 않았다라고 나와 있어요. 거기 봤더니 기준 내용연수가 몇 년이라고 나와 있어요? 6년이라고 나와 있죠? 기준 내용연수가 6년. 그럼 그 기준 내용연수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수선비 계정에는 자본적 지출액이 1,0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봐봐. 수선비 1,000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1,000만 원. 이 문장의 의미가 뭔지 알아요? 수선비 계정에는 자본적 지출액이 얼마 포함되어 있다? 1,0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이거 걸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수선비도 뭘로 다 본다고 그랬냐면 감가상각비로 보는 겁니다. 감가상각비로 의지하는 거예요. 수선비가 아니라 감가상각비로 봐줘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1월 1일 전기 과소 계산액을 아래와 같이 회계 처리하였다라고 나와 있어요. 차변에 전기 오류 수정 손실 금액은 300. 금액은 300만원. 이거 작년 거. 대변에 감가상각누계, 대변에 감가상각누계액이 300만원. 자, 얘 몇 번째 썼느냐면 이익잉여금 코드 번호를 썼죠, 그쵸? 이익잉여금 코드를 썼습니다. 얘도 역시 마찬가지 감가상각비로 보는 거예요. 얘도 감가상각비, 얘도 똑같이 감가상각비예요. 대신에 이익잉여금이 나오면 무조건이야. 무조건. 고민도 하지 마요. 이익잉여금이 나오면 무조건 세무조정을 먼저 하나 쓰고서 시작하시면 돼요. 손실이니까 손금산입. 손금산입, 전기, 오류, 수정, 손실 300만원, 소득처분 기타입니다. 이거 무조건 쓰고서 그냥 문제 풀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얘가 영업의 비용이면 세무조정할 필요 없는데 얘가 이익잉여금이라고 나오면 손실이니까 손금산입, 이익이면 익금산입이라는 세무조정을 반드시 해줘야 돼요. 손실이면 손금산입, 이익이면 익금산입, 소득처분은 기타. 그래서 이익잉여 코드 번호 나왔으니까 손금산입, 전기오류성 손실 300만원 기타부터 무조건 해줘야 된다. 그 이 문제에서 감가상각비는 토탈, 여기서 400, 얘도 1000, 여기서 300, 토탈 1700만원이 감가상각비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 띄워보세요. 고정자산 등록 클릭해서 206번에 기계장치 쳐봐. 206번에 기계장치 쳤어요? 자, 그러면 자산명의 기계장치 입력한 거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산명의 기계장치, 그 다음에 취득일 입력했죠? 취득일에 2022년 6월 1일. 상각 방법이 잘못됐네. 상각 방법은 무슨 법으로 했다고 그랬어요? 정액법. <laughs> 고쳐줘야지. 틀린 사람. 여러분, 건축물은 정액법이지만 건축물의 자산은 정액법과 정률법 중 선택할 수 있다고 그랬죠? 미선택 시에는 무슨 법? 정률법. 근데 얘는 선택했잖아. 무슨 법으로 선택했어요? 정액법으로 선택했단 말이에요. 정액법으로 바꿔줘야죠. 바꿨어요? 그럼 화면 1번에 자, 제일 첫 번째 1번부터 한번 써볼게요. 1번 기초가액에 뭘 입력해 주시면 되냐면 취득가액 입력해 주시면 돼요. 취득가액이 얼마? 6천. 6천만 원 마이너스 전기말 상각누계액, 전기말 상각누계액이에요. 전기말 상각누계액이 들어갑니다. 얼마 들어갑니까? 1200만원. 1200만원 빼주시면 이렇게 1번에서 2번을 빼주시면 3번에 전기말 장부가액이 나와요. 전기말 장부가액이 얼마가 되냐면 4,800이 되겠죠. 4,800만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자동으로 계산이 됐을 거야. 그렇죠? 취득가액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전기말 상각누계 1200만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전기말 장부가액 4,800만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4번에 당기 취득 및 증가. 일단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 문제에서는 없습니다. 이번에 취득하거나 증가한 게 없어요. 그 다음에 7번이니 7번 즉시상각이지. 7번 맞아요? 당기 자본적 지출액이라고 써있지, 그치? 당기 여기 봐요. 7번에 당기 자본적 지출액. 자본적 지출액 뭐라고 써있습니까? 즉시 상각의제라고 써있어요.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수선비가. 그래서 여기 1,000만 원이 들어갑니다. 1,000만 원. 그 다음에 8번. 8번에 전기말 부인액이라고 써있어요. 8번에 여기 봐요. 전기말 부인액이라고 써있어요. 거기 보면 정률법만 가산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무시하세요. 이거 무시하세요. 정률법이든 정액법이든 무시하고 있으면 다 입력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있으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기말 부인액 정률법만 가산한다 이렇게 나와 있지, 그치? 근데 뭐 정률법이든 정액법이든 무시하고 그냥 있으면 입력하는 거라고. 근데 이 문제에서는 전기에 부인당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입력할 거 없어요. 점점점. 그럼 상각대상 금액이 몇 번에 나와 있어?
상각 대상 금액이 10번에 나와 있네. 10번에 상각 대상 금액. 상각 대상 금액이 여기 봐요. 상각 대상 금액은 정액법이니까 취득가액, 그쵸? 나누기 내용연수인데 취득가액에다가 요 자본적 지출액 1,000만 원 더해서 7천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취득가액에다가 여기 봐요. 취득가액에다가 자본적 지출액 더해서 상각대상 금액이 1,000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내용연수 몇 년이면 내용연수가 몇 년이에요?
6,
11번? 12번.
11번.
11번에 내용연수가 몇 년이라고 그랬어요? 6년. 이렇게 입력하면 6년 입력하면은 12번에 상각 범위액이 떴을 거야. 상각 범위액이 얼마라고 떴을까요?
1162만.
1162만 원. 1162만 원이 상각 범위액인데 13번에 얘가 중요한 거죠. 회사 계상액이 얼마가 들어가야 되느냐면 여러분 여기 봐요. 수선비는 이렇게 들어갔지, 그치? 수선비는 여기 들어갔어요. 그럼 회사 계상액은 또 다른 감가상각비 여기 봐봐. 여기서 얼마 있어? 400만 원 있죠? 여기서 얼마 있어? 300만 원 있죠? 두 개 더해서 들어가는 거야. 두 개 더해서 13번에 두 개 더해서 13번에 얼마 들어가면 되냐면 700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13번에 700만 원. 전기 오류 수정 손실 더해서 들어가는 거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잠깐만 고개 들어볼래? 그러면 잘 봐. 여기다 따로 써볼게요. 상각 범위액, 즉 한도액이 얼만데? 한도액이 1162만 원이지. 62만 원인데 회사에서 얼마 했어요? 회사에서 700 한 게 아니야. 얘도 감가상각비라고 그랬잖아. 봐봐. 얘 감가상각비. 얘도 뭘로 다 본다라고 그랬어? 감가상각비. 얘도 뭘로 다 본다라고 그랬어? 감가상각비로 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요거 7번이랑 13번이랑 두 개 더해준 게 바로 회사 계상액이 되는 겁니다. 회사 계상액이 1,700만 원, 1,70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야. 화면 볼 줄 알아야지. 얘랑 얘도 감가상각비야. 여기 봐. 얘도 감가상각비, 얘도 감가상각비. 두 개 더해서 1,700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봐. 수선비는 7번에 갔을 뿐이에요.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전기오류 수선손실 더해서 700만 원 여기 왔을 뿐이고, 얘도 감가상각비, 얘도 감가상각비, 그러니까 토탈 감가상각비는 1,700만 원이 되는 거야. 그러면 한도 초과가 얼마라고 계산이 될까요? 538만 원 나오지? 한도 초과는 538만 원이 나와서 두 번째 세무조정 손금 불산입, 손금불산입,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538만 원, 소득처분은 유보 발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유보 발생. 여기에 추가로 또 입력할 거 있나요?
제조니까 1번에 500번대 선택해 주시면 사용자 수정에서 뭐 입력해 줘야 되냐면 사용자 수정에서 잠깐만 기다려봐요. 뭘 했길래 이게 이렇게 나왔을까? 자, 더 이상 입력할 거는 없죠, 그쵸? 더 이상 입력할 거 없어요. 그럼 빠져나와서 세 번째, 밑에서 세 번째 미상각자산 감가상각조정 명세에서 클릭 한번 해보세요. 거기에서 정액법에서 불러오기 버튼 한번 눌러봐요. 정액법에서 불러오기 S. 정액법에서 불러오기 S 했습니까? 지금 틀린 사람들이 있네요. 자, 그러면 맞은 사람은 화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잘 봐. 여러분들 몇 번에 보시면 되느냐면 20번 보시면 돼. 19번부터. 19번에 보시면 당기상각 범위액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 1162만원 나와 있죠? 한도액이 1162만원, 그치? 19번에, 거기 19번에 1162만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20번에 회사에서 계산한 거 2천만원 나와 있지? 그래서 부인액이 538만원 떴잖아요. 조정등록 찍어보실래요? 거기에서? 조정등록 찍었어? 그러면 세무조정은 538만원 하나밖에 없지, 그치? 그죠? 그래도 세무조정 몇 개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두 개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세무조정 두 개 해줘야 되는 거야. 자, 세무조정 두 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회사.
보자. 여기 봐요. 여기까지는 선을 이렇게 긋게 내가 이렇게 그어서 요 부분은 고정자산 등록. 고정자산 등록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봐봐. 기초가액 6천만원, 전기만 상각누계 1200, 장부가액은 빼서 4,800이 나오는 거야. 이번에 취득하거나 증가된 거 없죠? 자본적 지출 즉시 상각, 이거 수선비로 처리한 거 얘기하는 거예요. 수선비로 처리한 거 1,000만원 가고요. 전기말 부인후계 정률법, 정액법 상관없이 다 입력해 주시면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상각대상 금액이 7천만원이 6천에서 이거 자본적 지출을 구해서 7천이 나온 거야. 내용연수 6년 입력하면 상각 범위액이 1162만원 나오죠? 그럼 회사에서 계상액은 1700을 입력하는 게 아니라고. 왜? 이미 1000만원 여기다 입력했잖아. 얘는 여기다 입력했죠, 그쵸? 나머지 두 개, 요거 감가상각비랑 전기 오류 성손실 요거 두 개만 합쳐서 700만 원을 입력하는 거라고요. 그러면 요거는 뭘 얘기한 거냐? 이거는 밑에서 세 번째 보시면 메인 화면 밑에서 세 번째 보시면은 미상각자산, 감가, 상각, 조정, 명세서라는 게 있잖아. 그지? 여기에 가서 불러오기 하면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에 가서 불러오기를 하시면, 불러오기 하고 정액법을 찍어주시면 19번에 한도액이 이렇게 떠있고, 그지?
20번에 회사 계상액이 1700이 떠있지? 이 1700은 얘가 아니라 얘하고 얘 도해서 이렇게 온 거란 얘기지. 알겠어요? 요 화면에서. 그래서 한도 초과가 21번에 상가부인액이 538만원 이렇게 떠 있는 거야. 538만원. 그러면 요 화면이랑 요 화면이 헷갈리면 안 돼. 여기는 1000만원, 700만원 떨어져 있지만 여기서는 합쳐져서 이렇게 보이는 것 뿐이에요. 세무조정이 얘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익영음 코드니까 무조건 몇 개 나온다고요? 두 개의 세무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조정 등록 찍어주시면 몇 개밖에 안 떠 있어? 하나밖에 안 떠 있어. 얘는 우리가 살려서 해줘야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봐. 문제를 살짝만 바꿔볼게요. 문제를 살짝만 바꿔서 얘, 그 다음에 얘 두 개 살짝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기계장치 이렇게 분개를 했어요. 기계장치 1000만원. 요거 자본적 지출액입니다. 자본적 지출액. 정상적으로 분개했네. 수선비를 안 했네, 그치? 수선비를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냥 정상적으로 했습니다. 얘는 영업의 비용으로 썼어요. 영업의 비용. 몇 번대 코드 번호 썼다는 얘기야? 900번대를 썼어요. 그러면 자, 이게 900번대 영업의 비용이라고 그랬지? 여기 봐야 된다. 900번대 영업의 비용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 세무조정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세무조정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봐요. 정상적으로 처리했을 땐 얘가 이 자리가 아니에요. 이 자리가 아닙니다. 어디로 가야 되느냐면 이 자리로 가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처리한 거는 당기 취득 증가란에 들어가는 겁니다. 당기 취득 증가란에. 여러분들 요거 지워봐. 화면에서 요거 지웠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1000만원 입력해봐요. 1000만원 입력했니? 했니? 그러면 여기 잠시만. 상각대상 금액은 변동이 없어요. 6천에서 그냥 여기 봐봐. 6천에서 1000만원 돼서 7천만원 그대로 나왔어. 내용연수 6년이니까 상각범위액이 1162만원도 그대로 나왔지, 그치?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회사 계상에 700도 얘하고 얘 도에서 700 그대로 갔어요. 그러니까 자리만 옮기면 되는 거야. 자리만 얘가 이렇게 옮겼을 뿐이라고요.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여기 잠깐만 고개 들어보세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분개를 했을 때는 자리만 이동했을 뿐이지 나머지는 싹 다 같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여기 요거 상상을 한번 해보자. 한도액이 1162만 원인데 회사에서 얼마 했을까요?
회사에서 얼마 했을까? 700만 원이랑 빵원이네. 그지? 얼마예요? 빵원. 선생님 여기 이거는 아니야. 정상적으로 얘가 어떻게 감가상각비야. 자산이지, 그지? 정상적으로. 아까 수선비는 비용이지. 그러니까 감가상각비로 받지만 얘는 정상적으로 자산 처리를 잘 했는데 회사에서 700만 원만 한 거예요. 700만 원 더하기 빵원이니까 700이지. 그럼 한도 초과 있어 없어? 없죠. 부족액이 생겼지. 부족액이 462만 원이 생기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세무조정도 얘도 없죠. 이 문제에서의 세무조정은 없습니다. 자, 미상각 들어가 보세요. 미상각 들어가서 블로그 한번 해보세요. 미상각 감가상각자산 조정 명세서에 가서 정액법 찍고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치? 19번부터 봐봐. 19번은 상각범위액은 얼마라고 떠있어요? 1162만원 떠있어요? 안 떠있어요? 떠있죠? 20번은 회사에서 계산한 건 700만원 떠있죠? 요거 700이랑 빵원이랑 보여주면은 이게 빵원이잖아, 그치? 빵원 보여주면 700이잖아. 그러니까 한도 초과 있어 없어? 없잖아. 부족액이 미달액이 얼마 생겼어요? 462만원 생겼잖아. 그럼 세무조정 없는 거예요. 조정등록 찍어봐. 아무것도 없지. 조정등록 찍어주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글자 하나 갖고 저렇게 답이 확 달라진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자, 마지막. 전기 오류성 손실 영업의 비용이다. 그럼 손금산이 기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리고 수선비가 아니라 정상적으로 기계장치를 했지, 그치? 그러면 7번 자리가 아니라 몇 번 자리라고요? 4번 자리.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근데 답이 확 달라집니다. 이렇게 비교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비교해서.